혹시 무언가 정말 소중한 걸 꽉 붙잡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스르르 손에서 빠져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오늘은 17세기 신학자 존 오웬이 히브리서를 통해 우리에게 던지는 아주 강력한 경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복음의 진리로부터 서서히 떠내려가는 위험에 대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네, 오늘 우리가 나눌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한 구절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서 떠내려가지 않도록이라는 말, 이게 그냥 단순한 조언이 아니에요. 처음부터 아주 긴박한 경고의 분위기를 딱 만들어주죠.
아니, 대체 떠내려간다는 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그냥 잊어버린다는 걸까요? 자, 첫 번째 섹션에서는 이 경고의 핵심과 그 안에 숨겨진 아주 강력한 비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흘러 떠내려가다 라는 이 말, 원어를 보면 그 의미가 훨씬 더 깊어져요. 그리스어로 παραλυόμεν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그냥 우연히 뭘 깜빡 잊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존 오웬은 이 단어가 마치 물이 새는 그릇 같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부주의와 태만 때문에 소중한 내용물이 아주 적극적으로 줄줄 새어나가는 그런 이미지를 담고 있다는 거죠. 이건 수동적인 실수가 아니라 능동적인 방치에 가깝습니다.
바로 이 물이 새는 그릇이라는 비유가 이 경고의 핵심이에요. 오웬은 우리가 그냥 메시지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고 말해요. 우리의 태만함 자체가 우리 마음이라는 그릇에 구멍을 뻥 뚫어서 진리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쏟아버리는 행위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 구멍난 물이 새는 그릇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제 문제, 즉 떠내려감에서 그 해결책인 부지런함으로 한번 초점을 옮겨보겠습니다.
오웬은 더욱 유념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뭔지 5가지로 설명하는데요. 이게 결코 가만히 앉아서 듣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세상 그 무엇보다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듯이 부지런히 연구해야 하고요. 또 들은 걸 진심으로 믿고 내 삶이 그 말씀에 맞게 변하도록 내어주고 마지막으로 모든 반대로부터 이 말씀을 지켜내는 것까지 이 모든 걸 포함하는 아주 적극적인 헌신인 거죠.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그냥 믿으면 되는 거 아닌가? 바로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사도 바울은 정말 강력한 비교를 사용합니다. 바로 구약의 율법과 신약의 복음, 이 둘을 나란히 놓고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비교해 보면 우리가 왜 떠내려가면 안 되는지 그 문제의 심각성이 확 드러나거든요.
자, 그럼 비교의 첫 번째 주자부터 만나보죠. 바로 천사들을 통해 전해진 말씀, 즉 구약의 율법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어졌던 바로 그 율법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율법의 최종 저자는 물론 하나님이시지만 그 극적인 전달 과정에서 천사들이 중요한 심부름꾼 역할을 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율법의 아주 중요한 특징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 율법은 절대 바꿀 수 없는 아주 확고한 약속이었다는 거. 둘째, 그 율법을 어기면 예외 없이 아주 공정하고 확실한 처벌이 집행되었다는 겁니다. 규칙과 결과가 정말 명확했죠.
자, 이제 비교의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율법과는 차원이 다른 본질과 기원을 가진 메시지, 바로 복음입니다.
율법과 복음의 차이는 정말 모든 면에서 극명합니다. 전달자부터가 다르죠. 율법은 종인 천사들을 통해 왔지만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께서 직접 전하셨어요. 본질도 완전히 다르죠. 율법이 확고한 언약이었다면 복음은 이같이 큰 구원 그 자체입니다. 확증 방식도 천사들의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증언해 주셨고요. 그렇다면 이걸 소홀히 한 결과는 어떻겠어요? 당연히 더 무거운 형벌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복음이 진짜라는 증거는 그 스케일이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갖 표적과 기사, 여러 가지 능력과 성령의 은사들을 통해서 이건 내 아들의 메시지가 맞다 하고 직접 도장을 쾅 찍어주신 것과 같아요. 이건 단순한 현상을 넘어서 하늘로부터 온 메시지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였죠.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이 엄청난 비교가 어떻게 단 하나의 정말 피할 수 없는 극적인 결론으로 이어지는지 함께 보시죠.
이제 논증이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한번 논리를 잘 따라와 보세요. 자, 종들인 천사들을 통해 전달된 율법조차도 그렇게 확고한 권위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어긴 모든 행위는 예외 없이 공의로운 처벌을 받았죠. 그렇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께서 직접 전하신 이 큰 구원의 메시지를 무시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바로 여기서 히브리서는 이 모든 논증을 하나의 강력하고도 무서운 질문으로 끝냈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건 정말 답을 요구하는 질문이 아니죠. 그 자체로 피할 수 없는 결론을 선포하는 겁니다. 이 질문 안에는 세 가지 확실한 사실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피할 길은 없다. 둘째, 그에 따른 심판은 반드시 있다. 그리고 셋째, 그 결과로 맞이할 파멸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클 것이다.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존 오웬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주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참되고 유일한 길은 그분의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순종하는 것이다. 결국 떠내려감이라는 이 무서운 위험에 대한 유일한 해답은 더욱 유념하여 듣고 그 말씀에 우리 삶이라는 배의 닻을 단단히 내리는 것, 바로 그것뿐입니다.